주목해야 할 통조림 삼 종 간편하게 즐기는 저당 통조림으로 건강을. 와, 얘들아, 설탕 없이도 이렇게 달콤할 수 있다니. 요즘 건강 챙기려고 무가당 제품 찾는 거 완전 힘들잖아. 근데 동원 저스트 노슈가 파인애플 통조림, 이거 진짜 대박이야. 설탕 일도 안 들어갔으니까 자연 그대로의 단맛을 즐길 수 있어. 다이어트 하거나 건강 챙기는 친구들한테 이거보다 좋은 선택은 절대 없을걸? 그리고 소비기한이 이천이십육 년까지라서 대량으로 사둬도 완전 든든하다고. 지금 바로 동원 저스트 노슈가 파인애플 통조림으로 맛있게 하루 시작해보자. 야, 너 혹시 동원 노슈가 황도 들어봤어? 대박 맛있어. 요즘 다들 달달한 통조림 과일 땡기잖아? 근데 설탕이랑 칼로리 때문에 좀 걱정되긴 하잖아? 근데 이거 완전 해결해주는 아이템이야. 설탕 일도 안 들어갔는데 황도 맛이 진짜 달아서 놀랐어. 게다가 캔으로 나와서 그냥 냉장고에 쓱 넣어놓고 먹으면 돼서 편리하기까지 해. 유통기한도 이천이십육 년까지라서 넉넉하더라고. 그러니까 설탕 없이도 이렇게 달달하게 먹을 수 있는 동원 저스트 노슈가 황도로 우리 건강 챙기자, 어때? 얘들아, 진짜 대박인 거 알아? 달콤한 거 먹고 싶은데 설탕 걱정되잖아. 그럴 때 딱 좋은 게 동원 저스트야. 저스트 노슈가 후르츠 칵테일 통조림인데 설탕 없이도 과일 맛이 완전 끝내줌. 복숭아배, 파인애플 이런 다양한 과일들이 다 들어있어서 씹는 맛도 좋고 말이지. 샐러드나 요거트 토핑으로 딱이고 아이스 디저트로도 완전 최고야. 건강한 디저트 찾는 사람들한테 강추. 특히 애들 간식으로도 안전해서 완전 안심하고 즐길 수 있어. 동원 저스트로 건강하게 달콤함을 지금 당장 느껴봐.